안녕히 주무셨습니까? Good morning. 오늘 우리 와우, 이 책 삼십팔 장 말씀에 말씀에로 오늘 책은 마치고요. 내일은 또 우리 부활절이니까 부활절 말씀 증거하고 어, 월요일에 전체를 가지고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참, 오, 좀 그러네요. 아, 이제 다시 물론 사도행전으로 돌아가니까 십일 장으로 다시 돌아가니까 흥분되기도 하고. 자, 기도합시다. 주님, 정말 말씀에, 우리 기도와 말씀에 우리 신앙의 기차가 잘 갈 수 있도록 밸런스와 정말 규격을 잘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아모스 말씀을 가지고 묵상합니다. 우리 삶 속에 성령 충만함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자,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 묵상해 주세요. 세 번 읽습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교회는 많은데 주시는 말씀은 없는지 모른다. 그냥 말씀이 아니겠죠. 그때 그 목사님이 얘기하는 기복신앙의 말씀으로 너무 가득 찬 한국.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 없고 성서의 말씀이 없고 신앙의 말씀이 없고 십자가의 말씀이 없고 구원의 말씀이 없고 그냥 돈 넣고 돈 먹기 하는 것처럼 믿음 넣고 돈 벌기 뭐 이런 기복신앙의 말씀이 너무 홍수 더러운 물처럼 그냥 쏟아져 나오니까 홍수 때 원래 마실 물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런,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많은데 생명의 말씀은 없는지 모른다. 그래서 소위 성회는 많이 가, 가지는 듯 하되 이야기 듣는 회가 대회, 대중으로 많이 있는 듯하다. 무슨 말만 하고 어떤 그 살아있는 말씀이 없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성도는 말씀에 터에서 죄를 깨닫고 죄를 찾아야 한다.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신앙운동이 있을 수 없다. 말씀이 없는 교회 생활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사람이란 말씀에 푹 젖어야 된다. 말씀에 무르익어야 할 것이다. 영어로 saturated and fermented. 아, 이건 뭐 김치를 먹어본 사람만 알죠. 푹 성숙해서 숙성으로 들어가야지. 우리 신앙도 성숙에서 숙성으로 들어갈 때, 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때 맛있게 먹어야 된다. 맛있게. 오래된 김치. 그죠? 그걸 또 찌개로 끓여 먹고. 어, 우리 방지일 목사님 책을 읽다가 재미난 걸 발견했어요. 목사님이 맛에 대한 아주 특별한 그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맛에 대한 얘기를 꽤 하세요. 그리고 지금 와서 한번 생각해 보면 목사님이 한 번도 저희들을 음식 대접을 해주시는데 같은 걸 해주시는 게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오 목사 여기 영등포에 저기 그 묵, 묵사발 잘하는 데 있다 가자. 그러면 또 차 타고 또 가서 오 목사 여기 일산에 저기 어, 페킹덕 하는데 좋다. 그리고 또 막 거기 가서 가봐요. 샤브샤브 좋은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를 아 그러니까 아 그게 정말 우리 목사님이 오리지널 먹방이 아니었는가. <laughs> 오리지널 먹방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면 사실은 말씀이 이 말씀 이만큼 우리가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에 행할 때나 일어날 때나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그 네 손목에 기호를 삼으며 신명기 말씀을 하시면서 이만큼 말씀에 살아야 할 것이다. 말씀에 의하여 기거 동작을 하라는 말씀이다. 기거 동작. 이게 뭐예요? 살아가는 모든 행동. 기거 동작. 아유. 고대, 아, 그지? 뭐 이거 뭐라 그러죠? 예, 한국말을 너무 많이 배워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기거 동작. 그러니까 모든 살아가는 모든 행동을 하나님 말씀에 해라. 왜? 주의 말씀은 내 발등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시편 백십구 편 백오 편 말씀 맞죠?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그 말씀 없이 밝게 살 수는 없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는 이 말씀의 맛을 바로 맛보아야 할 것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라. 시편 백십구 편 맞습니다. 저도 어, 사도행전이건 뭐건 오죽하면 사도행전을 천이백 장을 썼겠어요. 주석을. 정말 말씀은 파고 파면 팔수록 달고 오미한 막 물이 깊게 들어가면 그 지하에서 나오는 물이 달고 달잖아요. 왜? 더 퓨어하니까, 더 순수하니까, 잡것이 안 들어갔으니까. 아, 이런 맛이 정말 내게 있는지 문제이다. 배가 고파야 밥맛이 나는 것 같이 말씀의 맛도 영의 기갈을 느껴야 한다. 영의 기갈은 내 죄 인식에서 정비례하고 있다. 내 영이 죄 인식할 만큼 정비례해서 그것이 확 느껴진다. 죄 인식이 바를수록 영의 기갈을 깊게 느낀다. 할렐루야.
이 영의 역사로 죄를 바로 인식하게 되면 말씀을 사모하게 된다. 말씀의 맛을 더 깊이 맛들일수록 죄인식이 더 예리해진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 왜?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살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이 가르치기 때문에 말씀 없이는 촌보를 움직일 수 없어야 한다. 촌보가 뭡니까? 몇 발자국. 말씀 없이는 몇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도 없고 성령의 인도도 없이 십 년 계획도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말씀 붙잡고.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기찻길 같다 그랬죠. 기찻길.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차인데 우리 기차는 모노레일이 아니야. 모노레일. 기찻길. 양쪽이 탁 공조해서 같이 반비례해서 쫙 가야 되는데 이것은 말씀이요, 이것은 기도, 이것은 기도요, 말씀이요. 말씀이 먼저야, 기도가 먼저야. 둘이 같이 가야 된다. 같이 가가지고 거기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칙칙폭폭 칙칙폭폭. 그죠? 빨리 달려도. 어, 어저께 우리 타이완에서 기차가 derail해서 막 많이 죽었죠. 그렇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육십육 권, 신구약 육십육 권을 골고루 먹어야 된다. 그죠? 그리고 기도는 내 열량을 활용하고 열량을 소모한 일이 기도이다. 열량이 소모되어 열량, 열량을 보충하게 마련이 열량을 보충하는 것이 곧 말씀을 먹는 일이다. 그래서 기도가 재료가 되며 기도의 내용이 된다. 말씀이 기도의 힘이 되고 기도의 재료가 되고 그 말씀을 통해 칙칙폭폭 하면 기도를 더 열심히 하게 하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봐라, 여러분이 성경을 모르면서 기도하는 것은 허공을 치는 격이 될 것이며 미신에 흐르기 쉽고 공염불격이 된다. <laughs> 공염불격. 공염이 뭐예요? 공염불. 쓸데없는 염불이라는 거죠. 쓸데없는 염불. 우리가 목탁지고 딱딱딱 헤이야 남이 아불 타불 남이 아불 타불 하는 것처럼 염불 배우는 것처럼, 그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새끼 잘 되게 하시고 남편 바람 피지 말게 하시고 배 터지게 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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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대박 터져 돈 싸들게 하시고, 이게 바로 염불이라는 거죠. 기도하시 그건 기도가 아니야. 말씀에 의해서 내가 죄인인 걸 깨닫고 그 죄인이라는 걸 깨달음 속에 나와라는 거죠. 할렐루야죠. 그래서 신앙은 기찻길의 양선처럼 쫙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육 권 성경이 천백팔십구 장, 그거를 하루에 세 끼 먹는 것처럼 하루에 세 장을 읽으면 하루에 일 년의 정권을 한 번 볼 수 있습니다. 육, 여섯 장을 읽으면 일 년에 두 번, 십 년 그렇게 하면 이십 번이 됩니다. 이십 번. 오, 할렐루야죠. 저는요, 돌아가신 우리 김웅준 변호사한테 어렸을 때 쏘가가지고 제가 열여덟 살 때 그 형을 만났어. 근데 그 형이 그때 우리 이제 수요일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었는데, 야, 우리 한번 하루에 우리 Wednesday Night Bible Study 우리 수요 성경 공부 팀들은 열 장씩 읽어보자. 그리고 딱 이걸 줬어요. 하루에 열 장씩 읽는 걸. 그걸 제가 성경에 꽂고요. 와, 죽어라 읽었어요. 열 장씩. 수십 년 읽었어요. 거짓말 안 하고 한 이십 년 뒤에 만났어. 그래서 형, 그때 나 준 거 너무 도움이 돼. 하루에 열 장씩이니까. 너 그거 아직도 하니? <laughs> 그 형은 지는 하라고 그러고 지는 안 했어. 그 나는 무식하니까 그냥 바보니까 열심히 하루에 열 장씩 읽어서 거의 뭐 보세요. 여섯 장 읽으면 십 년에 스무 번. 그러니까 열 장 읽었으면 어떻게 돼? 오, 삼십 몇 번인데 그걸 이십 년 했으니까 거의 백 번 읽은 거예요. 아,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렇게 열심히 읽으면서 막 주석을 썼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김홍중 변호사님 천국에 가 있지만 천국에 가서 오랫동안 얘기를 나눠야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이 손에 떠나지 아니하여 예배에 오면서 성경을 지참하지 않으면 크게 유감되며 할 수 있는 대로 귀한 성구를 외웠다가 보지 않고도 머리에 띄우기도 하고 묵상도 하게 되하며 성도의 생활다운 생활이 될 것이다. 자, 나오죠. 이제 마지막으로 성도의 생활. 그죠? 성도의 생활. 그러면서 타이틀을 다 멋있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글을 쓰는 분이 마지막, 마지막 라인에 자기 타이틀을 다시 쓰잖아요. 성도의 생활. 또 다 항상 가지고 다니고 성경은 몸에 지니지 않고는 행동을 못하는 줄 알아야 할 것이다. 내가 살면 자연히 내 집안이 말씀에 있을 것이다. 요즘 뭐 우리 다 아이폰 들고 다니니까 아이폰에 성경 다 넣고 다니죠. 어떨 때는 좀 갑갑할 때도 있어요. 페이퍼로 들고 다녀야 노트도 하고 그러는데 다 갖고 다니세요. 조그만 읽으세요. 저도 이거 오늘 하면서 많이 회개했어요. 저도 와, 이거 뭐 성경 가르치고 뭐 하느라고 분주해가지고 하루에 성, 세 장도 안 읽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아, 내가 정말 정신 차리고 읽어야지 이런 생각도 하고 어, 이제 그러니까 딱 가르치기 전에 이 사도행전을 이제 다시 돌아가는데 사도행전을 가르치기 전에 전후로 세 장을 탁 읽고 쫙 가르치면 좋겠어요. 사도행전을 쫙 세 장씩 읽어 나가면서 가르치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또 저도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고. 여러분 어떠세요? 자, 이거 와, 아쉽게 이제 마지막 강의를 마쳤습니다. 크리스천 라이프, 성도의 삶, 성도의 생활. 제가 이 타이틀을 안 바꾼 걸 너무 감사해요. 이거 좀 멋있는 거로 바꿔봐 그랬는데 이번에 어, 만불 들여서 한국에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영어, 영어판. 한국판은 나와 있으니까 한국에. 근데 이제 성도 크리스천 라이프. 그게 방지일 목사님이 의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어, 오늘 어, 내일 우리 저 부활절을 준비하며 말씀과 기도 거기에 깊게 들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은 좀 길게 기도할게요. 그래서 배웠던 모든 것이 쫙 정리가 돼서 우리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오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 정말 우리가 양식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주리고 갈함이 아니라 당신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서 기갈되고 어려워하고 순종하지 못함으로 정말 승리된 삶을 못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 속 말씀에 완전히 쩔고 숙성돼서 기도와 말씀이 정말 우리는 성령의 검을 들고 기도의 검을 들고 말씀의 파운데이션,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열차가 칙칙폭폭 나아갈 때 derail, 탈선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책을 마치며 이제 사도행전으로 화요일부터 돌아갈 텐데 또 우리 주님 이천 년 전 부활하셨는데 부활, 오 할렐루야. 부활해서 또 우리 주님 승천하시기 오십 일 동안 묵상하며 주님 삶 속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쫓는 누가 본분의 누가 본분의 복음을 깨닫고 주님 우리의 본분을 다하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님들 너무 사랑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어, 이 책을 하면서 어, 또 한, 한 일 년 뒤에 또 한번 하려고 그래요. 방지일 목사님 책 한 권 다시 번역해서 영어로. Okay, thank you, love you, have a wonderful day and see you at 부활절 tomorrow. 어, 영어로 하고 있지. 내일 부활절 만나요. Bye.